박수! 한 번 더 가볼게요. 잘 봐. 잘 넣어줄 거예요. 박수! 감사합니다. 네, 재밌게 보셨나요? 오프닝 공연이었습니다. 어때요? 재밌었어요? 아, 좋습니다. 이번에는 여러분들과 소통하면서 한 가지 마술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이게 뭐죠? 모자입니다. 근데 이 모자가 이게 뭐죠, 이거? 액자예요. 맞습니다. 바로 모자가 먼저 나오더라고요. 근데 모자라고 하셔도 돼요. 이 모자에서 제가 지금부터 아주 신기한 거 몇 가지 보여드릴 건데, 우리 마술 볼 때 특히 모자에서 뭐가 많이 나와요? 비둘기, 또 뭐 있죠? 토끼. 좋아요. 토끼 나오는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보고 싶어요? 진짜요? 알겠어요. 여러분 집중해서 잘 보게 되면 봐봐. 우리가 한눈판 사이에 이렇게 토끼가 나오게 됩니다. 박수! 와, 감사합니다. 자, 신기하죠? 한 번 더 해볼까요? 한 번 더. 근데 이 맛을 볼 때 주의할 게 딱 하나 있어요. 절대 의심하면 안 돼요. 다들 아시겠죠? 잘 봐요. 절대 의심하지 않고 보기. 하나, 둘, 셋 하게 되면 토끼가 사라지게 됩니다. 박수! 네, 여기저기서 이제 좀 나오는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조금 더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하게 되면 토끼가 나타나게 되고요. 하나, 둘, 셋 하게 되면 토끼가 사라지게 되고요. 하나, 둘, 셋 하게 되면 토끼가 나타나게 되고요. 하나, 둘, 셋 하게 되면 토끼가 사라지는 마술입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 좋아요. 우리 친구 왜요? 무슨 일 있어요? 화장실 가고 싶어요? 저기 있어요? 뭐라고요? 뭐라고요? 뭐가 뒤집혔다고요? 아, 손이 뒤집혔다고요? 아, 손이 뒤집혔어요? 안 뒤집혔는데? 잘 있는데요? 네, 제가 의심하지 말라고 했는데 벌써 이렇게. 알겠어요, 알겠어요. 여러분들 뭐 어떻게 하는지 알 것 같아요? 진짜요? 뭐 어떻게 하는 것 같아요? 말해봐요, 한 개씩. 자, 우리 친구 뭐라고 했죠? 뒤집었다고 했죠? 뒤집어서 보여드릴까요? 그럼 믿을 거예요? 줘봐요. 뒤집었습니다. 없죠? 없어요. 이번엔 어떻게 해볼까요? 우리 여자친구 한번 말해보세요. 어떻게 해볼까요? 아, 그럼 돌려서 보여드릴까요? 돌려볼까요? 돌리면 믿을 거예요? 약속. 좋아요. 돌렸습니다. 없습니다. 없어요. 아, 의심 그만해. 말해봐요, 뭐. 뒤에 있다고요? 아, 뒤에 아무것도 없는데요? 없죠? 네, 아까 전에 막 이렇게 이렇게 해주셨는데 이렇게 돌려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믿을 거예요? 마지막이에요. 자, 이렇게 이렇게 하고 돌려도 없습니다. 그렇죠?
아, 액자 뒷면이요? 네, 처음부터 그렇게 말씀하셨어야죠. 뒷면 보여드릴까요? 여러분 근데요, 한번 생각해보세요. 제가 살아있는 비둘기를 만들었잖아요. 저는요, 이런 뭐 뒤집는 시시한 마술하는 그런 마술사입니다. 맞습니다. 맞아요. 근데 이 마술의 제목은 착시현상을 우리가 보는 거거든요. 우리가 가끔씩 이 모자에서 아까 비둘기 토끼가 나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모자에선 여러분들이 생각하신 비둘기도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한 번 더 여러분들이 조금 더 눈을 크게 뜨고, 크게 더 눈 크게 뜨고 보신다면 꽃다발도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마술사 모자에선 절대 나올 수 없는 팬더도 나오게 되지만 역시 마술사 모자에는 토끼죠. 박수! 자, 이 토끼를 잘 보시고요. 이번에는 제가 진짜로 토끼를 사라지게 해볼 거예요. 사실 여러분들은 토끼를 한 번도 보신 적이 없습니다. 이 모자 속에는 아무것도 그려져 있지 않은 빈 액자이기 때문이죠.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없죠. 좋아요. 어때요? 우리 친구들 이제 의심이 조금 사라졌나요? 아직도 의심하는 친구가 있네요. 좋습니다. 아, 의심 마음껏 하셔야 돼요. 대신 재밌게 박수와 함성을 많이 보내주신다면 이번 마술 공연 재밌게 보실 수 있습니다. 바로 한번 신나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박수!